문화예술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 찾으신 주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많은 머리를 굴려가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고향의 분들은 자발적으로 다들 힘쓰시죠? 네. 자, 먼저 오늘 이제 준비가 좀 되었나요? 네, 이제 자리에 어느 정도 앉아주시고요. 주민 여러분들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오고 계신데 안전에 좀 이렇게 좀 협소하다 보니 안전에 좀 신경을 써주십시오. 여러분 모두 고촌 주민이니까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물 좋고 빛 좋고 주민 좋은 고촌 마을에 우리 꽃촌봉사단이 매년 이렇게 어르신들과 우리 주민들의 어우러짐을 위하여 이렇게 모였습니다. 자, 이 좋은 날 우리 풍물패 두드리 함께 안 놀겠습니까? 예! 열심히 한 풍악을 울려봅시다!
나이스! 좋다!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정을 거의 두고 떠나갔나요?
이야, 우리 고환희 선생님 트롯 장구 여러분들 혹시 준비가 되셨나요? 네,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One, two, three, four. 서연 복장구에 여러분과 합니다. One, two, 차차차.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Let's go party. Let's go music. One, two, three, four. Funky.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박수, 박수, 쇠가 빠지게.
놀던 자리 연애 편지만 남아있고 기생하여 놀던 자리.
하면 시간도 잘 가고 그리고 또 일의 고통도 좀 덜하고, 예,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부르셨던 어, 그 소리를 어떻게 지금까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거
네, 어, 몇 년을 지금 알고 계시, 기억하고 계신 겁니까 지금?
여기 한 칠십 년 가까이 돼가요.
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스마트워치의 주인공, 스마트워치의 주인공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십삼 번 맞습니다. 어, 잘 안 들리고 오직 음악 소리만 들리고 한 그런 거더라고요. 네. 자, 백십칠 번, 백십칠 번 어디 계신가요? 백십칠 번, 백십칠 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들어간다. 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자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여러분들도 이 각설이가 되겠습니다. 아이고야, 그나저나 아따 여기 에헤, 꽃천 그 이 예술 문화제에 왔는데 배가 쪼가 고프요. 개나리 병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대빵, 고래를 잡는 데는 바늘이 대빵. 품바. 아이고 감사해요. 아이고야, 아따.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날 좀 도와줘요. 가보고 싶다 헤이 헤이 해보고 싶다 마음이 가는 대로 가보고 살자 헤이 헤이 해보고 살자. 내가 직접 우리 구청의 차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아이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양한 프로그램이 좋네요.
네네. 아이고.
처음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어, 사회째 참석을 했는데요. 올 때마다 상품도 많이 받고 봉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손녀도 데리고 오고 우리 이모도 데리고 오고 언니도 데리고 오고 너무너무 좋은 예, 삼 대가 즐거운 축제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예.